TA.
그냥 이것 좀
Epi. 지금 주세요, 지금 그냥.
이거 잘 이거 보고 잘 붙여주면 돼요.
Epi 투여해주세요. 선생님, 에피네프린 투여해도 되겠습니까?
경명.
IV 여기 요양원에서 잡혀져 있거든요. 네, epi 1mg 투여할게요. 반장님 epi 1mg 투여해주세요. 자, 조심.
질병이에요?
자, 반장님 가서 아빠. 반장님 복김 반장 나와주고. 선생님, 잠깐 내과 확인 잠깐만요. 내과 확인해주세요, 반장님. 선생님, asystole입니다.
질병. 과거.
있어야 돼요. 아니, 이 아이 키트에 있잖아요.
이거 DNR 안 받으셨고 지금 보호자분이 제가 말씀드렸더니 CPR 확인 원하시거든요.
뭐 할까?
DNR이 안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너무 많이 계시면 나중에 나올 때 안 되니까 좀 나와 계세요. 예? 지금 BP 안 좋으셔가지고 진정하시고요. 예? 예. 지금 옮길 때.
네, 지금 30대 1로 하고 있습니다. 반장님 숫자 세주세요. 지금 epi one ampoule 들어갔고 지금 full drop 하고 있습니다. 저기 안 들어가?
저게 안 들어가요.
Intubation 시행하겠습니다. 네. 반장님 좀 더 강하게 압박해 주세요. 반장님 강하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해야 돼요. 자, 분석할게요. 모두 불러주세요. 네, 분석할게요.
네, 기다리겠습니다. 에피 하나 더 준비할까요?
지금 리듬 보이시나요? 네, 펄스 안 맞는 중입니다. 네.
손바닥 밑에다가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CPR 시작한 지는 한 7분 30초 됐고요. 그러면 오토 펄스 적용해서 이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만
Bleeding 심해서 지금 석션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겔
오자마자 오픈스 나왔는데 지나고 있어. 그래가지고 바로 좋은 거 같아.
그걸 좀 더.
잡아. 엘리베이터. 일단 가실 분.
인적사항이랑 정상적인 거 언제 봤어요?
그럼 한번 하고 이거
정상적인 걸 아니 정상적인 보시고 하는 거.
아, 그거는 계속 제가 발견하기 전까지 정상적이었어요.
그게 몇 시야?
이게 제가 챙길게요.
네. 하시려면 빨리 내려가 계세요.
아니 지금 잡아놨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못 내려간다고.
의사예요, 원장이에요.
나중에 내려간다 나중에.
아니, 그러니까 옆으로 옆으로.
들어갔어요?
아니요, 저희는 안 줬습니다.
계단으로 내려가세요.
그냥 IV만 잡은 거예요?
예.
이거
이게 심해야 되잖아.
굴려서
죽을 거 거기 아래로
쿨 다운.
아, 죽을 것 1층으로 내려놔. 1층으로. 1층으로 내려놔라고. 이걸로 바로 가게.
상해반장이 하면 돼요?
씻고 내려가면 되는 거라.
저 안 시원하네.
네? 엘리베이터 길잖아 엘리베이터가.
들어가는데.
엘리베이터 통좀 다 들어가는데 왜? 저는 저거 주도버스 가지 왜 지금 내려요?
1층 내려놔.
구급차 뒤에다 내려놨죠, 뒤에다가.
네, 뒤에 있어요.
안 보이니까.
근데 이거 들어가는데.
주도버스 엘리베이터 들어가는데 왜?
오.
들고
주임 여기 좀 들 것 좀 드세요.
여기 장비도 좀 정리 좀 해서 좀 놔주세요.
주임님 이거 좀 들어주세요. 한 분이. 한 분 제세동기 좀 들어주세요. 제세동기.
이것 좀 달라고.
저기 들어, 저기 들어.
이거 안 챙겨주세요, 이거?
아니, 그거는.
저희 거 아니에요.
내가 찍은 거야, 이거. 왜? 아줌마. 아줌마. 내가 찍은 거야, 지금. 아줌마.